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0일 주일입니다.
불만 벌린 것처럼 겉으로 오른손이나 왼손을 털고 받게 하였습니다.
오늘 없으며 가짜에 속지 마세요. 요한계시록 13장
그래서 이 표가 없는 자는 아무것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였는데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에 속하는 숫자입니다.
11절부터 18절. 두 번째 짐승은 큰 기적을 하였는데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이 하늘에서부터 땅으로 내려오게 하기로 하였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해요. 함께 기도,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해요. 함께 찬양, 책 한 권 읽고 오직 믿음으로를 사랑해요. 함께 읽기. 요한계시록 13장 13절에서 15절을 함께 읽어요. 함께 함께 묵상.
명령했습니다. 두 번째 짐승은 그 우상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상이 말을 하게 하고 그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두 번째 짐승의 첫 번째 짐승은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서 무엇을 했나요? 15절. 사탄은 지금도 사람들을 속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해요. 책은 사람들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우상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나누어 보세요.
기도해요. 요한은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 환상을 보았어요.
함께 나눠 오늘 묵상한 말씀과 함께 있었던 일을 서로 나누어요.
짐승은 어린 양이 하나님, 예수님을 흉내내며 사람들을 흘렸어요.
함께 기도, 주기도문으로 밤의 예배를 마쳐요. 감사합니다.
짐승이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사람들의 심한 병을 낫게 하자 사람들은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 섬겼어요. 가짜에 속은 거예요. 우리는 진짜와 가짜를 잘 구분해야 해요. 하나님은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하셨어요. 매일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흉내내는 가짜를 가려낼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